청소년 선교단체 위미션은 이 년 만에 현장에서 여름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지난 이 년 동안 비대면으로 진행했던 위미션 여름 캠프가 올해는 미션이란 주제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열렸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천오백여 명의 청소년과 교사들이 참여한 가운데 이번 캠프는 위미션 워십팀의 찬양과 대방중앙교회 이재욱목사의 강의 등이 진행됐습니다.
아, 코로나 기간에도 저희 위미션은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캠프를 진행했었습니다. 이 년여 동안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지 못했는데 이제 드디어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을 기대하며 저희들이 매일매일 기도하고 준비해 왔습니다.
겨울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구하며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고백합시다.
신실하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진짜 기가 막히지? 기가 막, 내가 하나님이었어. 기가. 여기서 고개 끄덕끄덕한 친구들 오늘 회개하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사과하세요. 야, 수학으로 치면은 야, 이거 풀이 과정이 한 먹을 줄 알고도 만들었으니까 하나님이 잘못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 막 가치가 없어 보여. 근데 기왕에 크게 사용받으면 하지만 어쨌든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나를 사용하소서 이래가지고 이렇게 되고.